안녕하세요, 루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게임을 하려는 게 아니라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아이고, 이게 웬 서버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스킨과 닉네임을 바꿨는데요. 스킨은 이겁니다. 단자 이걸로 바꿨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불꽃으로 바꿨어요. 근데 이제 한 하루 이틀 지나서 또 다시 나이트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트 TV가 되겠죠? 현재는 불꽃입니다. 제가 나이트로 이름을 바꾸면 다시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하이픽셀 서버와 미니게임 그런 것들 동영상 많이 많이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